여러분 안녕하세요. 어도비 국제공인 전문가 송인아입니다. 오늘 배울 내용은요, 인디자인에서 기초 레이아웃 할 때 필요한 탭 기능입니다. 탭 정말 많이 사용하죠. 인디자인에서 실습 파일 다운로드 받고요. 노트하고 펜 준비하세요. 자, 지금 화면을 보니까요, 왼쪽에 있는 거 텍스트하고 오른쪽 텍스트 다르죠. 자, 오른쪽 텍스트는요, 이렇게 왼쪽 정렬로 싹 정리가 됐고요. 왼쪽 텍스트는요, 음, 정리가 안 됐네요. 네, 이런 것들을요, 탭을 사용하면요, 정말로 간단히 쉽게 할 수 있습니다. 자, 일단 우리가 먼저 작업을 할 때요, 왼쪽 맨 위에 문자 메뉴에서 맨 밑에 숨겨진 문자 표시, 단축키 외우셨죠? 컨트롤 알트 아이 예, 눌러보세요. 네, 이러니까요, 숨겨진 문자가 보이는 거죠. 숨겨진 문자는 뭐죠? 띄어쓰기, 탭, 행 나누기, 단락, 다양하게 있는데요. 지금은 표시가 띄어쓰기하고 탭키하고 단락이 보이네요. 그렇습니다. 자, 이거는요, 우리 여러분들 키보드에서 그냥 막 탭을 준 거예요. 우리가 임의의 탭이라고 하잖아요. 자, 그런 다음에 왼쪽에서 있는 텍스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원하는 부분만 클릭 드래그 했어요. 맨 위에 문자 메뉴에서 탭, 단축키 외우세요. 컨트롤 쉬프트 T, T니까 탭인 거죠. 네, 탭 대화 상자가 나왔네요. 바로 여기 지금 눈금자가 보이고 있죠. 자, 탭 종류 네 가지가 있습니다. 자, 왼쪽 정렬 탭, 가운데 정렬 탭, 오른쪽 정렬 탭. 자, 그 다음은요, 소수점 탭이에요. 우리가 숫자를 쓸 경우에 필요한 소수점 탭. 저는 왼쪽 정렬 할 거니까요, 왼 첫 번째에 있는 왼쪽 정렬 탭을 선택을 했어요. 자, 그런 다음에 눈금 위에 원하는 대로 클릭하니까는 지금 탭이 하나 생겼고요. 그 다음에 텍스트 위에 가상선 보이시죠? 가상선 정말 편하죠? 요 선대로 정리된다는 얘기예요. 딱 클릭하니까 됐네요. 하나만 된 거예요. 그 다음에 또 두 번째 것도 클릭하니까 음, 됐어요. 이렇게. 자, 좀 볼까요? 드래그해서 좀 앞으로 당겨 보겠습니다. 된 거예요. 자, 클릭해서 볼까요? 네, 정렬돼 있네요. 지금 이 파란색 글씨는 왼쪽 정렬됐고 검정색 글씨도 왼쪽 정렬됐어요. 자, 이번에는 탭 간격을 좀 수정을 할게요. 선택 다 하고 왼쪽에 있는 첫 번째 탭을 드래그 하니까는 좁아졌죠? 그 다음에 두 번째 탭도 드래그해서 음, 좁아졌어요. 자, 지금 그런데 지금 보이시나요? 이런 경우는 지금 좁아졌는데 간격이 안 먹죠? 왜 그러냐면 너무 좁아졌기 때문이에요. 자, 이런 경우는요, 오른쪽에 있는 탭을 살짝 오른쪽 옮겨서 이렇게 간격을 맞춰줘야지만 그 공간을 유지할 수가 있는 겁니다. 아주 간단하죠? 끝났어요. 자, 추가 설명하겠습니다. 탭 사용법 추가 설명할게요. 클릭, 클릭 하면은 탭이 생기고요. 드래그해서 밖으로 빼면은 삭제됩니다. 탭 삭제. 그 다음에 저는 여분요, 오른쪽에 있는 텍스트를요, 왼쪽 정렬이 아니라 오른쪽 정렬하고 싶어요. 그러면 탭키를 요거 지우고요. 드래그해서 밖으로 빼면서 지워지죠. 왼쪽에서 있는 세 번째 탭, 오른쪽 정렬 탭을 클릭을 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는 거죠.
됐나요? 이런 식으로. 음, 좀 더 가야 되겠네요. 조금만 더 이렇게 가능하죠? 자, 세 번째는요, 텍스트 사이에 점 넣는 거 진짜 많이 쓰죠? 그거 한번 해볼게요. 자, 오른쪽에 있는 오른쪽 정렬 탭 선택하고요. 그 다음에 채운 문자에다가 점을 넣고 한 개만 들어갔네요. 왜? 하나만 선택했으니까. 다시 원하는 텍스트 모두 선택하고 나서 오른쪽 탭 선택하고 채운 문자 점 엔터. 네, 들어갔네요. 들어갔습니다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어? 혹시 요 점 위치가 간격이 마음에 안 든다고요? 좀 올라갔으면 좋겠죠. 텍스트 행 중간으로. 그러면 선택하시고요. 왼쪽 맨 위에 문자 서식 컨트롤 선택하고요. 기준선 이동 보이시죠? 이걸로 내리거나 올리면은 이렇게 맞는 거죠. 그렇습니다. 다 바꿔주면 돼요. 자, 이렇게 만들 수도 있고요. 그 다음에는 반복적으로 탭을 쓸 수도 하죠. 이거는 뭐 이 지금 텍스트 목차랑 상관없이 추가된 건데요. 하나 선택하고요. 오른쪽 버릴게요. 탭 하나 넣고요. 전 똑같은 간격으로 반복하고 싶어요. 그러면요, 탭 대화 상자에서 오른쪽에 옵션 메뉴 누르시고요. 탭 반복 클릭, 반복되는 거죠. 똑같이. 그 다음에 삭제하고 싶으면은 모두 삭제. 하나 삭제하고 싶으면 어떻게 해요? 하나 삭제 선택하고 나서 하나 삭제. 됐죠? 좋습니다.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이렇게. 네, 이거죠. 좋습니다. 이 탭을요, 반복적으로 사용을 하면요, 단락 스타일 패널에서 만들어 사용할 수가 있어요.
Oh, I'm drifting away, just keep floating away for a while.
자, 지금부터 배운 대로 실습하시고요. 실습한 거 검사 받으세요. 실습 시작!